안녕하세요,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지금 이 흑돌들은 절체절명의 위기인데요. 요 안에 궁도는 너무 작, 좁습니다. 그래서 흑이 빠지는 거는 흑이 늘어서요. 예, 여기 이제 빠지게 되면은 한 집밖에 안 되거든요. 그렇다고 이렇게 끊는 거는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요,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하지만 이 흑은 바깥에 있는 두 점을 활용해서 아주 기가 막히게 이 흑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. 자, 일단 흑이 빠지는 거는 안 돼요. 예, 그래서 흑은 바깥쪽을 먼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. 바깥쪽을. 계속해서 백이 아래쪽을 빠지면은요, 흑이 단수 치고요. 따내면 이렇게 먹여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두 집 내고 살게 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이렇게 따내는데 여기서가 중요해요. 이때 흑이 단수 치는 거는 백이 뒤에서 단수 쳐서 요거는 패밖에 안 됩니다. 따내면 있고요. 이렇게 두면 따내서 요거 패밖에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따냈을 때 이거 단수 치는 거 말고요. 예, 요렇게 가만히 꼬부려야 되는데요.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. 계속해서 백이 빠지면은 아래쪽에서 빠져가지고요. 이거는 흑이 넘어가게 되죠. 그래서 백은 요렇게 이제 바깥쪽에서 틀어막아야 되는데, 그럼 흑이 먹여쳐 가지고요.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건 흑이 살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여기를 이제 끊었을 때 뒤에서 이렇게 단수치는 요수도 있는데, 그러면 이제 흑이 따내고요. 백이 이을 때 아래쪽으로 빠져서 흑이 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끊는 수는 아주 멋진 이런 수인데요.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오늘 문제 아주 좋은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